대가리에 그 모자는 자칫 잘못하면 골프 선수 느낌 날 수도 있으니까 모자 잘 골라서 쓰기를. 안녕하세요, 핏더사이즈입니다. 오늘은 월간 핏더사이즈 이번 달에 쇼핑한 것들 중에서 마음에 드는 것들이 뭐가 있었냐, 내돈내산 컨텐츠로 진행을 하는 거고, 첫 번째 아이템은 지금 안 가져왔어. 에어포스 슈프림. 에어포스 슈프림 콜라보 제품이 조금은 저평가되었다고 생각을 하거든. 아직 올검 검정을 샀는데 이거는 리뷰를 하려고 집에서 신고 있는 중이니까 다음에 저평가된 신발 컨텐츠에서 소개를 제대로 해주도록 하고, 그 다음에 실물로 리뷰할 거는 바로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슈프림 모자! 모자라는 게 처음에 쓰면은 아, 모자 개 잘 어울린다 이렇게 느끼는 사람은 많지 않을 거야. 쓰다 보면은 익숙해지니까. 그리고 나중에는 내가 처음에 엄두도 못 냈던 모자들을 쓰게 되거든. 그 모자가 바로 이 슈프림 모자입니다. 내가 처음에는 엄두도 못 냈던 슈프림 모자를 지금은 두 개나 가지고 있어. 모자가 스타일리시한 인상을 주기에 정말 좋은 아이템이거든. 최근에 모자 산 것 중에서 요거 세 개를 굉장히 만족해하면서 쓰고 있는데 제일 마음에 드는 게 바로 검정 색깔. 직구로 13만원, 14만원 정도에 구매를 했거든. 슈프림이 그렇게 비싼 브랜드가 아닙니다. 저렴한 브랜드인데 수량을 제한하다 보니까 resell가가 붙고 이래가지고 가격이 좀 나가. 그래서 퀄리티는 13만원, 14만원 퀄리티는 아니지만 이 로고가 주는 감성 정말 만족해하면서 쓰고 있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눌러 쓰고 막 이렇게 어거지로 쓰니까 귀에 나을랑 말랑하는 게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슈프림 모자 중에서도 사이즈별로 매장 가서 다 써보고 사는 거 추천해줄게. 그리고 요거 매장가가 27만원 정도 하고 온라인에서는 10만원 후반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 구할 수가 없어. 왜냐면 이 빨간색 로고의 흰 글씨 슈프림 마니아들이 좋아하는 컬러 배합이거든. 그래서 27만원이지만 그래도 샀습니다. 나한테는 기념비적인 아이템이고 잘 어울리는지는 사실은 잘 모르겠지만 그냥 어거지로 쓰는 거야. 이젠 이런 거 즐기는데 남의 시선에 신경 쓸 필요가 없다. 그냥 my way 해야겠다는 그런 마인드로 그냥 쓴 거고, 이렇게 쓰고 지나가면은 구독자들이 그럴 수 있어. 아, 형! 그 대가리에 그 모자는 벗어 옷 같으니까 이럴 수 있는데 뭐 어쩌라고 씨, 나 이거 그냥 쓰고 다닐 거야 새끼야 하면서 이제 쓰는 모자고, 겨울에 코트 같은 거 입고 이 모자 쓰면은 깐지가 늑댄다? 쿨하게 써준다? 아, 깐지가 납니다. 요 안에 티셔츠는 보지 마. 그냥 입고 있는 거니까. 아, 느낌 있습니다. 이 블랙 레드의 강력한 조화 아주 뭐 으뜸이다. 지금은 가죽이어서 쓰기가 살짝 좀 야매떼하지만 겨울에는 내가 아주 그냥 적극적으로 활용해줄 거야. 너 이 자식 새끼야. 오케이. 그 다음에 베트멍 이번 시즌 모자인데 이것도 매장 가서 써보고 1시간 동안 고민했나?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런 모자를 살 때는 해외 브랜드 명품을 구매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 뭐 선글라스 왜 끼고 있어? 나는 코디적으로도 많이 활용을 하고 평상시에도 정말 모자를 많이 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정말 만족해하면서 쓰고 있어요. 예. 그리고 세 번째 아이템은 바로 레이밴의 웨이페어러. 웨이페어러는 뭐 근본이지. 그냥 스테디하게 계속 쓸 수 있는 선글라스거든. 이런 거 쓰고 티셔츠 루즈한 거 늘어난 거 입고 강아지 산책하면서 걸어가면은 할리우드 배우들의 주말 파파라치 컷 사진 그런 느낌 바로 나버리거든. 해외 배우들이 정말 찾아서 쓰잖아. 많은 영화에 노출이 되기도 했고 따로 마케팅을 막 공격적으로 하지 않아서 찾아서 쓰는 그런 안경이라고 보면 돼. 가격도 15만 원 정도의 착한 편이야. 요즘에 레트로 안경 이래가지고 20만 원 넘어가는 것도 많은데 가성비로 근본 아이템을 사고 싶다 하는 사람들은 트렌디랑은 좀 맞물리진 않지만 계속적으로 스테디하게 쓸 수 있는 레이밴 선글라스. 그 다음 네 번째 월간핏 아이템은 바로 라코스테 카라티입니다. 카라티의 근본 아닙니까? 근데 내가 지금까지 라코스테의 이런 카라티를 사고 싶다는 생각이 전혀 안 들었어. 반팔티는 확실히 내 취향은 아닌 것 같아서 긴팔로 하나 구매를 했거든? 아니, 머리가 너무 이상해가지고 모자 쓰고 해야겠다. 이 라코스테의 긴팔 카라티를 구매한 이유는 겨울이나 가을에 블레이저 안에 입기에도 괜찮을 것 같고 이 레드 브라운 컬러 요게 오묘하고 정말 예뻐. 그리고 팔 소매를 이렇게 걷어서 입으면 그렇게 간지가 납니다. 거기다가 근본 들어가고 생각보다 가격도 직구로 구매하면 내가 9만원대 8만원대 정도에 구매를 했으니까 정말 가성비로도 괜찮은 거지. 나도 30대가 되다 보니까 점잖은 아이템들의 눈길이 가더라고. 근데 내가 최근에 충격 먹은 거는 여자들이 남자 카라티 입은 거를 별로 안 좋아한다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어우, 내가 이거 사고 나서 나 그 사실을 알았어. 조금은 억울해. 하지만 아까도 뭐라 그랬어? My way로 내 스타일대로 옷을 입는다. 이런 거 입을 때는 검정 슬랙스보다는 크림진이나 화이트진이나 베이지 팬츠, 카키 팬츠 이런 걸로 매치하면 조금 더 스타일리시하게 매치를 할 수가 있거든. 그리고 카라티에 모자 쓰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자칫 잘못하면 골프 선수 느낌 날 수도 있으니까 모자 잘 골라서 쓰기를 바랄게요. 예. 모자가 잘 안 어울린다고 생각되는 사람들은 안경 같은 거 이런 거 써주면은 어우 야, 뭔가 완전 스타일리시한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도 좀 패션에 신경을 쓰는 아재 느낌이 나지 않습니까? 그게 바로 제가 원하는 그런 거예요. 예. 요것도 이번 달에 굉장히 잘 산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마지막으로는 지금 내가 입고 있는 바지 예아 팬츠인데 벗어야겠다 이거. 내가 나일론 팬츠도 추천하고 데님도 추천하고 면바지도 추천하고 다양한 바지를 추천해 왔지만 이런 류의 바지는 한 번도 추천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 반짝반짝 유광이 장난이 아닙니다. 그리고 사이드 디테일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게 정말 힙해. 약간 레이온 실크 느낌이 나게 고급스럽게 레트로 무드가 나는 바지라고 해야 될까? 평상시에 내가 못 신었던 신발들을 매치하면 힙스러운 느낌으로 정말 잘 맞아 떨어지고 데일리 팬츠로 좋더라고. 처음에는 살짝 좀 불편하기도 했어. 바람이 아예 안 통하는 거여가지고 한여름에 입으면 뒤지겠더라고. 근데 가을이나 봄, 한여름이 아닌 가을, 봄에 입기에는 정말 좋은 팬츠인 것 같아. 겨울에도 나는 그렇게 나쁘지 않은 바지인 것 같거든? 사실 이런 바지는 세탁할 일도 거의 없고 그냥 데일리로 편안하게 입는 듯한 느낌이어가지고 정말 만족하면서 입고 있습니다. 이렇게 끝이야. 월간핏은 그냥 빠르게 얘기하고 빠르게 끝나는 그런 컨텐츠니까 그런 줄 아세요. 예. 다음 달 월간핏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고마워. 새끼야 끼우.
Come, baby, come on. Got your love, got a feeling, caugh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